함께하신다.
와, 이런 식으로 하면 컨트롤이 되는군요. 신기하네. 이게 난 스탑이랑 그런 것만 된 줄 알았는데 지국부랑 얘네들도 다 이게 움직일 수 있네, 이런 식으로. 오, 좋다. 신기하다. 근데 이렇게 컨트롤 하니까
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 신이 우리와 함께하신다.
이런 식으로 해도 화검이 오, 떨어지네. 오, 화검 아군한테 때려도 이게 떨어진다, 화검이. 신기하다.
할 수 없지.
그러면은 청룡부랑 지국부랑 이런 거를 컨트롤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자, 본캐가 공격을 하거나 공격 받으면 청룡부가 터지죠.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지국부도 뽑아볼게요. 지국부가 나왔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컨트롤 하냐면은 얘를 눌러, 청룡부를 눌러, 그리고 shift를 누르고 우리 아군 캐릭터를 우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부대가 묶여요. 그러면은 지국부 같은 경우는, 아니 이게 뭐야, 청룡부 같은 경우는 원래는 명령을 못 내립니다. 이제 뭐 홀드, 공격 이런 기능이 없고 자기 혼자서 행동하는데, 이렇게 얘를 누르고 shift로 아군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명령이 생겨요. 그럼 컨트롤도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 아까 한 것처럼 공격을 해가지고 활용 화검을 뭐 이렇게 떨군다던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얘를 먼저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 드래그를 하면 아군이 전부 한꺼번에 이렇게 걸리거든. 그래서 컨트롤 빨리 해주려면은 얘를 클릭하고 shift해서 스탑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청룡부를 공격을 못하게 할 수도 있고 홀드도 가능해요. 홀드. 이런 식으로 홀드를 하면은 공격을 해. 얘가 홀드가 돼. 홀드가 되고, 아군을 클릭한 다음에 청룡부를 클릭을 해도 되고, 드래그는 안 먹혀. 그래서 컨트롤 빠르게 할 때는 지구부나 이런 애들을 먼저 누른 다음에 얘를 누르고 지국 눌러서 스탑하는 게 제일 빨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컨트롤 평소에 못하는 이 지국부나 청룡부나